옛날에 계양 규련에서 태어난 손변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. 그는 과거에 급제하여 높은 관직에 오를 뿐만 아니라 지혜롭고 공평하다고 칭찬이 자자했어요. 손변이 경상도에 가서 일하는데 이곳에는 몇 년 전부터 남동생과 누나 사이에 다툼을 하고 있었어요. 손변은 두 남매를 불러 사정을 들어보았어요.
아버님이 돌아가실 때 누나에게만 재산을 몽땅 물려주었고 저에게는 하나도 남겨주지 않았습니다. 어찌 이런 경우가 있겠습니까?
너도 유서를 보았잖니? 유서에는 너에게 검은 옷 하나, 짚신 한 켤레, 모자 하나, 두루마리 종이만 주라고 써 있었어.
어머니는 그때 어디에 계셨는고? 그리고 너희들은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느냐?
어머니는 먼저 돌아가셨습니다. 누나는 결혼을 했고 저는 겨우 일곱 살이었습니다.
손변은 곰곰이 생각한 후에 말했어요. 부모님의 마음은 아들, 딸 할 것 없이 똑같은 것이니라. 어머니 없는 어린 동생을 돌볼 사람은 누나뿐인데 만약 재산을 누나와 똑같이 나눠준다고 생각해봐라. 누나는 동생에게 유산이 있으니 소홀히 대할 수 있지 않겠느냐. 그래서 너희 아버지는 아들이 다 크면 자신이 물려준 검은 옷을 입고 짚신을 신고 모자를 쓰고 이 종이에 억울함을 써서 재판을 청할 것이라 예상한 거지.
내가 미안하구나. 부모님의 깊은 뜻을 내가 몰랐어.
손변의 말을 들은 두 남매는 깨달은 바가 있어 서로 부둥켜 안고 울었답니다. 이후 손변은 남매에게 재산을 반반씩 나누도록 명령하였습니다. 손변은 곧은 성품과 뛰어난 실력으로 가는 곳마다 백성들의 칭송을 받았다고 합니다.